그만. 잘하셨어요. 심호흡 하시고. 자, 바닥에 납작하게 엎드리실게요. 납작하게 엎드려서. 자, 푸쉬업 할 건데 푸쉬업도 그립, 양손의 간격에 따라서 자극점이 다 달라져요. 보세요. 양손을 좁혀서 팔꿈치를 완전 붙여버리면 가슴보다는 삼두에 자극이 많이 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모으지? 그러면 가슴 안쪽에도 자극이 많이 가고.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손 가슴 옆에 짚은 상태에서 본인 어깨에 한 반 뼘 정도만 넓힐게요. 손 짚고. 자, 손 조금만 더 밑으로 내릴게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밀어 올릴게요. 올리면서 후 내릴 때는 배까지 깔게요. 시작. 하나, 내리고, 둘, 셋, 속도 맞추세요. 넷, 다섯, 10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가시고요. 배까지 까세요. 배까지 깔고 천천히 심호흡 하시고. 너무 힘들면은 배까지 까셔도 돼요. 근데 전부 다 다 잘하시네. 자, 이번에 다시 양손 가슴 옆에 짚고, 자, 내려가서 시작이에요. 내려가서 준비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라스트 열. 그만 잠깐 쉬실게요.